네, 반갑습니다. 김동호입니다. 오늘 차원석 6월 29일 꽃같네랑 한 달 해보겠습니다. 아시겠나요? <laughs> 네, 꽃같네랑 꽃같네 길드분이랑 한판 해보겠습니다. 재밌겠네요. 대명중 대인치명타 로테이 머핀 도핑해주시고, 자, 갑니다. 과연 도모씨는 잘할 것인가? 우리 탱은 해징이야? 일 시작이에요. 이건 뭐예요? 저건 뭐예요? 자, 누구 때릴까? 우리 누구 때릴까? 야, 많다 많다. 양단은 좀 그래. 어디? 죽었다. 까비. 물약도 썼는데. 야, 이놈 많다. 우리 밀렸어 한번. 야, 많다 많다. 이거 한번 밀리면은 뚫기가 쉽진 않아. 어디로 갈 생각이지? 갈고리 쓸 생각인가? 어허, 거기. 어허. 좀 천천히 해도 돼요.
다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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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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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눕혔어. 밀어, 밀어. 쭉, 쭉 들어오세요. 쭉 들어오세요, 지금. 덮쳐야 될 것 같은데. 예. 인원이 많으니까. 자, 쟤들이 뭉쳐있잖아. 이거 장검이 그냥 쭉 들어가죠. 도발 그냥 갈겨버리고, 그 파장, 어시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빠르게 자르는 게 최선일 것 같거든요. 하나씩 따른다고? 일단 잘 따라가 보겠습니다. 우리 해징. 뒤에도 장검 조금씩 오거든요. 꼬리. 같이 들어가야 돼. 오케이. 아이고. 저거 뺐다. 이상한데 다 붙다. <laughs> 하트 해징. 하트 해징. 일단 쟤들이 꽃같네가 그 시작할 때 소환문을 쓴 것 같거든요. 지금 보면. 우리 타이밍 잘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뒷라인 흔들러 가보자.
얘 딸까? 잠시만. 근데 계속 대치 중이에요, 안쪽에. 오케이. 보면은 근거리가 지금 들어가서 은신 있을 때 스턴 박았는데 못 잡았어. <laughs> 그거 있어야 돼. 초롱송이든 뭐든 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싸워! 쉽지 않아. 잘하기만. 그래도 한번 깡 받고 밀어내면 되거든. 아이고 씨, 나 비싼 거 써야 되는데. 우리 미션님 어딨어? 6번. 탱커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게 말입니다. 미션을 같이 초롱송 올려주세요. 들어가야 되니까.
얘들 뒤쪽에 소환문 깔았거든요. 천막 뒤쪽. 소환문 끝났습니다, 얘들. 아, 부활석이에요, 부활석. 쭉쭉쭉. 짝퉁 화살도. 아, 근데 이번에 그거 안 들어왔어. 여기서 장검을 드는 게 낫긴 한데. 이제 부활석도 한번 준비해야 됩니다. 어디야? 입구에 다 있네. 근데 쟤들 소환문 남았어. 그거 알아야 돼. 아, 야, 소환문을 애매한데? 애매하겠다. 여기는 좀 빡셔.
대, 예, 프리카프리. 야, 이거 탭 잡는 게 여전히 쉽지 않다. 이거를, 아, 스텔라로 잡아놔야 되나? 찍었지. 우리 찍었어, 일단. 아, 3분 남았습니다. 아마 쟤들이 소환석을 시작할 때 썼으면은 끝에 그냥 쓸 수 있거든요. 소환석 자체를. 의미가 없을 거예요. 네. 일단은 탱크는 붙어있어. 뒤에서 이렇게 자르고 살면은 되는 거거든. 다시 우리 탱크한테 하고, 킬딸보다는 좀 오케이. 계속 리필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아유, 나 쟤 때리려고 했는데. 아, 그래, 맞다이 안 미안합니다. 맞다이 안 된다. 일로와. 일로와. 아, 씨. 탭이 이상해요. 탭이 이상해요. 어딨어, 얘. 눕혀.
뭐야, 당신. 당신 뭐야. 아, 고생하셨습니다. 일단 끝났네요. 아, 근데 힘들다. 인원 차이 나니까. 고생하셨습니다. 아, 영상 여기까지 끝. 감사합니다.